안녕하십니까. 귀한 걸음을 해주신 김순원 위원장님, 황명선 대표회장님, 그리고 경향 각지의 내외 귀빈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영광스러운 수상을 하시게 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대회에 응모하신 모든 분, 어려운 지역 여건에서 오늘도 불철주야 애쓰시는 지방정치인 한 분 한 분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지역의 미래, 한국의 미래, 민주주의의 미래를 위한 캠페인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 대회를 기획 준비하였습니다. 그리하여 참여와 파트너십의 거버넌스 패러다임에 기초한 올바른 자치분권 활동을 발굴, 확산하고자 합니다. 지방정치 스타를 격려하고 널리 알려서 유능하고 건강한 지방정치인을 응원하고 지방정치에 대한 인식을 더 높이고자 합니다. 시민 주권이 확립된 다원적인 문명국가를 위한 올바른 정치 주체의 확대와 정치 혁신의 역량 강화를 도모하고자 합니다. 미국 정치사학자인 제이 코스트는 공감대가 넓고 강하며 오래 갈수록 공익에 더 충실한 정책이라며 거버넌스의 요체는 합의의 탐색이다, 이렇게 집약했습니다. 원만한 합의를 위해서는 숙의가 필수적이죠. 그 숙의를 잘 하려면 사심 없이 공동체를 걱정하는 공공의식과 경청, 존중, 선의, 인내, 양보, 관용이라는 의희들을 묶을 수 있는 절제가 꼭 필요합니다. 이런 맥락에서 저희는 오늘 시상식으로 끝나지 않고 6월 30일 제2회 지역혁신과 분권자치, 7월과 8월 권역순회 거버넌스 우수활동 발표회 및 분권자치혁신 토론회 등 지역의 미래, 한국의 미래, 민주주의의 미래를 위한 후속 캠페인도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. 새로운 지역, 새로운 한국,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길에 다 함께 동반자가 돼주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